Nitro deployed. Detonating.
오!
오, 개멋져.
이거 F 이거 F로 의심됨 이거.
어, 근데 희미하게 보여갖고 썩어문 새끼들은 다 안 와.
어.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그냥 쏘는 거. 어? 어? 아, 와, 나 쏘고 있는데 나
오, 부상. Nice. 권총으로 부상시켰다.
살려줄 돈 구함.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아니다, 근데 나 살려 안 오는 게 좋겠다. 아. 히바나가 딱 돌아나가고. 충격수류탄 있나?
Swapping mags.
그럼 여기 구멍 뚫고 오면 돼.
지열이라도 하고 있어.
어찌지?
One op four remaining.
유후.
Last 차고다. 차고 박. 님 뛰어내리시게요?
아, 몰라. 크레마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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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하나님 부처님 감사합니다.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아, 이겼네. <laughs>
어, 야. 비켜, 비켜, 비켜.
잠깐만.
잡기야.
야야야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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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잡았어.
Nice.
장전.
Secure the room. Protect the bio container.
야, 문은 내가 봐줄게. 딴 데 봐. 야, 이게 안 맞는다고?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반피야, 저게? 왜?
Op four last stop standing.
너무하네? 저게 왜 반피야?
Hostile activity.
왼쪽.
Neutralize. Stop securing the container.
아, 아, 에이스.
Hostile activity.
아,
아깝다.
Neutralize the threat.
에이스가. 레펠 탄다.
Op four has spotted the biohazard container.
어디서?
어. 교체.
오! 오, 니가 나 살렸다, 씨발.
자살했잖아. 왜 그래?
자상걸 이전이었어?
어.
응.
너무 착한데?
나 드론 본다.
아, 프로스 잡았어.
다시 강화돼 있냐?
어, 몰라, 몰라. 강한 거 같아 아마. 아니야, 니, 쟤네가 뚫어놨어. 쟤네가 직접.
엘라, 나 ping 찍은 데 아래에 있다.
Op four last stop standing.
어? 그럼 엘라 last 여기야.
엘, 어디 어디?
그 방 안에.
비자 방?
아, 한 대 맞았는데?
비자 방 안에 있어? 비자 방? 잡았네.
잠깐만.
Op four eliminated.
아깝다. 진짜 아깝다.
어, 발자국이다. 야, 발자국 스캔한다.
Let's see what hides in the dark.
야.
어, 쟤가 깨다.
어, 예거.
내가 몇 대 맞추네.
어, 부상.
부상지어.
아니, 아파, 아파, 아파. 아니, 왜 달리질 못해. 야, 나, 나 커버해줄 수 있는 애 있냐, 혹시? 여기 튀어나올 텐데, 곧.
아니요.
여기 루카나는 내 따라와.
아, 소생하겠다, 저거.
나 그럼 자리 이동할게.
저 튀어 튀어 나오나만 보죠. 튀어 나오는 것만.
어, 여기 보인다, 발.
어, 야, 발, 발, 발. 그렇지. <laughs>
완전 몰카인가?
야, 곧 튀어 나올 것 같은데 걔나 좀 잡아줘.
어? 뭐야, 에이디스가 여기까지?
야, 나 살릴 수 있을까?
연막 믿고 가보지 뭐.
그래. 오씨. 좀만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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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Thank you. 나 뛰어내린다.
아, 발이 보이버리냐?
<laughs> 그니까 aim 실화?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실화 aim?
계단 잡았다.
once the threat is neutral. Secure the room. Protect the bio container.
Nice.
계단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핑 찍었다, 계단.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아,
못 잡는
나도 못 잡을 줄 알았다.
Op four eliminated.
<laughs>
칠기 주시자가 외부에 있을 것 같은데.
아, 발키리가 외부 가는 소리 못 들었는데?
아,
발키리 잡음.
이랬어.
네. 아, 그 아이큐 있네.
시체구나. 아, 시체가 뭐 저렇게 돼 있어. 개거슬리네 진짜.
저거 타차카 기관총이야?
오케이, 닭 잡았어.
저 타차카 기관총이다, 저거.
어디 어디?
창문 너머에.
오케이.
아, 그 다음에 이 층 침실 복도 카메라 방금 깨졌다.
어! 어딜 이 새끼야. 바깥이야? 아니야, 카메라 터졌는데 안에서? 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어우야, 어우야.
들어가, 들어가, 카메라
나 잡았어.
Op four eliminated.
어우야, 어우야.
Mission successful.
오죠, 오죠.
Good, good, good.
아니, 아니, 아니.
건물 있어, 지금 당장.
알티레레 아곤 박.
불화살!
아, 에이디스 실화냐?
근데 나 있어야 되냐? 아, 자, 내가 부셔줄게, 잠깐만.
오, nice! <laughs>
야, 나 불방 지원했어.
오.
예고를? 어떻게 때렸냐?
One Op four remaining.
오, 컷.
발키리가 아마 아까 차고 쪽에 있었거든?
야, 내가 들어가서 어그 끌 테니까 설치해.
발키리 아까 차고 쪽에 있었어, 차고 쪽에.
오! 얘 바로 왼쪽, 바로 왼쪽 뚫려있어.
어디야, 어디야? Nice.
Nice.
Op four.
퓨즈 다운. 퓨즈 컷. 어느 쪽이야?
방패가 다 박았어. 아씨.
오케이. 서마 컷.
One Op four remaining.
오케이, 불기 방패 깨졌다.
우리 앞에, 컨테이너 앞에 작은 방에 있어.
이제 방패 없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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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fifteen seconds.
빨리 뛰어서 내 trap을 밟아. 이건 명령이야.
ten seconds to go. Op four
아, 내가 잡을라 했는데.
오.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까비. 잠깐만.
여기 연막.
아, 글라시 망할래.
친구는 아무도 안
Op four, last stop standing.
칼 집어, 칼 죽었다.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개꿀. 아, 이거 이걸로 나 충격으로 두 명 다 잡는 거 노렸는데 하나만 죽었네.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Friendly, destroy the defuser.
그냥 집어 던졌는데 죽었다.
Defuser was disabled.
어, 아니 그냥 자칼 보고서 던진 거야. 자칼 보고.
Friendly mission a success.
어, 자칼 엉덩이 봐.
둘 다 반피 이하라길래 한 번에 일 타 이 피 노렸지 나는.
이스트 레펠, 디바나.
노리스 아직도 레펠 타고 있어. 엘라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아, 와, 아이 머리 안 머리 위- 아이 고개를 못 들어 왜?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
진짜 너무 아 너무 짜증나 이거는.